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
네. 자, 팀장님 가겠습니다.
예.
3, 2, 1.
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노 팀장입니다. 오늘 달봉 PD랑 첫 조합입니다.
네.
첫 조합.
그러게요.
조합이 첫 조합이에요.
기대됩니다.
오늘 윤 팀장님이 독감 걸리셔갖고 오늘 제가 몰아갖고 다 찍게 됐어요.
네. A형 독감.
오늘 무슨 날인지 알죠?
<laughs> 알죠. <laughs>
저는 또 가서 술도 먹고 해야 되는데, 하지만 촬영을 위해서 헌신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i40 SALOON D-SPEC 모델입니다.
The new i40 diesel.
D, 뭐, D 스펙?
D-SPEC. 예.
D, A, B, C, D 할 때 D인가요?
D, 그렇죠.
아, 오케이, 오케이.
D-SPEC. 제일 좋은 모델이에요.
아, 제일 좋은 거예요?
예, 1.7 최고 풀옵션 사양 모델.
풀옵션. 빠진 거 하나도 없습니까?
다 들어갔습니다.
진짜 하나도 없습니까?
다 들어갔어요.
오케이.
다 있어요. 없는 거 빼고 다 있다고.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어? 믿어 좀. 내 말을 왜 이렇게 안 믿는 거야?
<laughs> 1.7이면 1700cc 맞나요?
그렇죠. 근데 힘이 좋아요.
얘가요?
힘 절대 안 딸려요.
아, 네.
1.7이어도 힘이 엄청 좋습니다.
그거 막 좀 공도에서 좀 달리는 애들 보면 꼭 얘들이더라고요.
아이, 많아.
그쵸?
많아.
<laughs>
자, 이거 14년식.
14시 연식 괜찮네요.
14년 9월식입니다.
네.
14년 9월식이고요.
네.
키로수는 지금 79,168km입니다.
79,100.
68km.
79,100. 아, 죄송해요. 79,068km.
79,168km.
오케이.
숫자도 못해요?
아직 아침이라서 <laughs> 잠이 덜 깼나봐요.
자, 하지만 사고가 있습니다.
네. 아, 사고가 있습니까?
예, 사고가 있어요.
그럼 싸게 찍으면.
<laughs> 이 다 사고 있다고 다 싼 건 아니야.
<laughs> 아, 그렇죠.
응. 자, 앞 삼박자라고 그러죠. 저희 용어로 삼박자라고 그래요.
아, 네네네네.
예, 앞에 삼박자가 있어요.
네.
본넷, 휀다, 양휀다, 본넷, 지지대, 라디에이터 서포트.
라디에이터.
라디에이터 서포트.
그러면 그것만 하면 무사고 아니에요?
뭐 원래 무사고죠. 근데 뒤쪽에도 있어요.
그쵸? 아, 뒤쪽도 있구나.
끝까지 들으세요.
아, 여기.
사고 있다고 얘기했죠, 내가.
<laughs> 아, 그렇죠.
예. 뒤에 트렁크하고 뒤 리어 패널이 교환이 있어요.
네. 네.
리어 패널 때문에, 예, 뒤 지지대 때문에, 그것 때문에 사고가 떴어요.
리어 패널. 아, 네네네네네.
근데 차 상태는
<clears throat>
안 좋다 그러면은 안 되니까 좋죠.
네. <laughs>
좋아요. 성능은 다 올양호 나왔어요. 예, 성능은 다 문제없이 올양호 나왔습니다.
올양호. 네. 네.
금액
네. 아, 기대됩니다, 이거.
1,400입니다.
1400.
1,400.
i40니까 1400인가요? 아.
센스 있는데? 근데 이게
네.
가격은 싼 편은 아니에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 저렴한 편은 아닙니까?
예, 싼 편은 아니고 비싼 편도 아니에요.
네. 아, 비싼 편도 아니다.
적정선의 금액을 걸어 키로수가 짧아갖고.
네네네. 아, 그러면 막 그러겠네. i40는 좀 젊은 층들한테 인기가 많잖아요.
그렇죠.
뭐 엔카나 이런 데 돌아다녀 보면 한 번쯤은 비교를 해볼 만한 차량은 된다.
예, 그렇죠. 된다는 거죠.
약간 이 정도.
왜 그러냐면 옵션 사항이 다른 모던이나 뭐 프리미엄 모델보다 옵션이 더 들어가 있기 때문에 최고 사양이기 때문에 금액적인 면에서는 조금 이렇게 있어요.
네, 이렇게 보시면. 네. 네. 아, 그렇죠. 네.
차익이 좀 있지만 옵션 사항하고 키로수 면으로 가격 면은 메리트 있다고 봐요.
네네.
저는 메리트 있다고 봅니다.
근데 차 디자인 계속 보면 볼수록 이쁘다.
디자인은 좋아요.
네.
원래 i40는 해치백을 많이 타잖아요.
네.
솔직히 이 i40 살룬이라는 차종이 많이 팔린 차종이 아니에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현대 차종에서 많이 팔린 차종은 아닌데 그래도 디젤 모델은 연비면에서도 강점이 있기 때문에 선호하신 분들은 또 선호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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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 디젤이에요?
예, 디젤이에요. 디젤이죠. 1.7인데.
아, 그런 게 또 나는, 아, 네.
정신 못 차리실 거예요?
1.7 원래 디젤밖에 없어요, 그냥?
아니, 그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외관 한번 보실까요, 그럼?
네, 한번 보시죠.
휠 뭐 생활기스 조금 있는데 뭐 전반적으로 깔끔합니다. 타이어 한 50% 남았습니다.
아직 괜찮네요.
예, 타이어 한 50% 남았어요.
좋습니다.
외관 상태 좋습니다.
네. 또 찾아봐도 됩니까?
뭐 문콕 같은 것도 없어요. 아니, 다 찾아봐. 나 어저께 그저께 어저께구나.
<laughs>
렉서스 손님 오셔갖고 나 뱉은 말이 있어갖고 무지하게 혼났거든.
네. <laughs> 결국엔 또 출고하셨죠? 아, 그럼요.
아유, 했죠.
오케이.
요것도 한 뒤타이어도 한 50% 남았습니다.
아, 네, 전체적으로 비슷하네요, 타이어 상태는.
휠 상태도 좋고요.
어? 네?
왜? 못 찾았어, 못 찾았어.
아니, <laughs> 이거 찍어봐도 됩니까?
못 찾았는데. 어떤 거야?
따라따라따. 요거는 근데, 아, 그쵸.
먼지야, 먼지.
예, 예, 예. 흠집이 아닌 것 같아요. 예.
자, 뒷바디 한번 찍어주시고요.
<laughs>
이것도 엠블럼을 뗐어요. 네.
아, 왜 이유가 있을까요?
전 차주분이 떼놓으신 거예요.
그렇죠.
예, 제가 뭐 굳이 뗄 필요는 없는데 전 차주분이 떼놓으셨습니다.
그렇죠. 예.
차 상태는 원체 깔끔해요.
좋습니다.
뭐 문콕 같은 것도 없고 장기수도 없습니다. 뒷타이어 뭐 양쪽이랑 똑같이 뭐 한 50% 남았습니다.
네. 뭐 하나만 좀 다를 그럴 이유는 거의 없잖아요, 타이어가.
없죠. 앞 타이어도 양쪽으로 50% 남았고요.
전체적으로 다 50%가 남았네요.
예, 뭐 바로 가실 정도는 아니고,
네네. 한 내년 장마철 정도에 한번 딱 갈면 좋을까요?
그렇죠. 한 여름 정도에 갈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좋네요.
예.
네, 일단 타이어로는 당장에 돈 들어갈 게 없다.
시동을 한번 걸어 드릴까요?
네, 걸어주세요.
우리 조합이 또 잘 맞는 것 같기도 하다.
아, 그럼요.
나한테 욕 좀 먹을 것 같은데?
<laughs> 저 이미 윤 팀장님한테 많이 먹어서. <laughs> 아, 이 앞에 또 라이트가 이걸 점선 라이트라 그러나요?
그렇죠.
아, 야, 이거는 이거 좀 훅 가겠는데?
자세다. 나도 지금 봤는데 이쁘다.
아, 얘가 딱 디젤 엔진 CRDI.
전형적인 디젤 엔진이죠.
아, 네네네. 근데 소리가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은데요?
소리만 그냥 들어봐도 디젤 엔진 소리고요.
네.
뭐 키로수가 79,000이기 때문에 뭐 지금 이제 19년도가 넘어가잖아요.
네. 네. 네네네네.
그러면은 한 5년 정도 됐잖아요.
네, 그렇죠.
5년 돼가는 거잖아요.
네.
뭐 연에 뭐 2만도 안 타신 거죠.
그렇죠.
디젤 차량은 원체 키로수들이 많아요. 근데 이건 좀 키로수가 짧아서 키로수 메리트, 옵션 메리트입니다.
네, 맞아요. 네. 아, 좋습니다.
키로수 메리트, 옵션 메리트.
네.
상태는 원체 좋아요. 뭐 미세누유 하나 없기 때문에 보이지도 않아요. 뭐 누유 부분 있는 게 보이지도 않습니다. 좋죠?
그거 배웠어요.
어떤 거야?
임 팀장님한테 대봐서 얘가 약간 뭐 조금 뭐 박자가 튄다거나.
응. 얘가 아픈지 안 아픈지 안다는 거야?
네, 예, 예.
<laughs> 안 아파 얘.
<laughs> 그렇죠. 예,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건강해.
소리가.
건강해. 자, 닫자.
예. 아, 좋네요. 뭐. 힘 있네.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
알겠습니다. <coughs>
자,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네, 들어왔어요.
키로수 조금 저희 성능 기록 받은 거랑은 한 20km 정도 차이가 나네요.
네. 네. 아, 20km요?
예, 왔다 갔다 하는 구간이 있으니까 공업사도 왔다 갔다 하는 구간이 있기 때문에 79,172km예요.
아, 그럼요. 네네네.
예, 79,172km입니다.
79,172km. 네.
옵션 좋다.
다. 이거 파노라마인가?
야, 천장에 그냥 햇빛이 그냥 광선이 그냥 빡!
오. 야, 좋다, 이거. 아, 파노라마네.
선루프 잘 작동 잘 되죠?
네. 소리 하나 이상한 거 없네요.
좋습니다. 일단
좋습니다, 이건.
실내 상태에서도 뭐 소리 어때요? 엔진 소리 어때요? 들어보기에 달봉 PD가?
약간 BMW 느낌인데.
어우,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딱 그 느낌인데요, 진짜? 조금, 네.
근데 지금 끌고 와 보면서도 상태는 좋아요.
네. 네.
뭐 물론 앞삼박이라고 저희 용어로 앞삼박이라는 사고하고 뒤에 트렁크하고 리어 패널이 있지만 상태는 무지하게 좋습니다.
네. 예.
안에 뭐 축이 먹은 게 아니기 때문에 예, 뭐 핸들 떨림이나 그런 것들은 없어요.
네. 아, 그쵸. 네. 그럼 팀장님, 이게 지금 신차가로 하면 얼마 정도였어요?
신차가가 부가세 포함해갖고 한 2600에서 700 정도 나오네요.
네. 2600에서 700 정도 이 옵션 사양으로 하면.
예, 2600에서 700. 예, 그렇죠.
아, 그러면 딱 반값이네요.
풀옵션 사양이기 때문에 반토막이죠.
와.
뭐 어떻게 보면은 5년에 반토막이니까 나쁘진 않은 거라고 봐요, 저는.
네. 그쵸.
신차가 대비해서.
가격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신차가 대비해서.
네, 차라리 그냥 어설프게 K5나 뭐 소나타 이런 거 할 바에는 딱 요 정도 옵션 고사양으로 해갖고 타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맞아요. 내비 여기 보시면은 뭐 순정 들어갔어요. 내비도 순정 들어가 있는 거고요.
네. 이것도 다 블루투스 이런 거 다 되잖아요.
다 되죠.
그쵸?
안 되면 잘못되죠.
이건 뭐지? 이건 공조기구.
열선 통풍 양쪽에 들어가 있고요.
열선. 오, 열선 통풍 다 있고, 전자 파킹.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 오토 홀드.
저기 그 브레이크 딱 그 뭐야 멈추면은, 예, 잠금 장치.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시동 꺼지고 켜지고.
네. 아, 시동 꺼지고 켜져요?
아, 그럼요.
좋습니다. 핸들 열선이 있나요?
핸들 열선 들어갔죠. 지금 따뜻한데 어디 있지?
저는 아까 갖고 오면서 저기 코란도 못 켜가지고.
여기 있네, 여기. 아닌데 이거 따뜻하죠?
따뜻한데요?
네, 따뜻하죠?
네, 어딘가에 버튼이 있습니다.
네, 어딘가 붙어 있어요.
네. <laughs> 예.
뭐 실내 상태 엄청 좋아요.
네. 딱히 뭐 흠잡을 건 없을 것 같아요.
깨끗하고요.
아, 이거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갔죠?
네, 이거 ECM도 들어간 건가요?
들어갔죠. 같이 들어갔죠?
아, 오케이. 그 ECM이 그 뒤에 라이트 켤 때 그거잖아요.
예.
방장. 오케이.
전반적으로 차 좋습니다.
깔끔합니다.
정말 좋습니다.
네, 뭐 딱히 저는 원래 흠집 같은 거 잘 찾는데 네, 네.
또 내 차만 또 찾으려고 그래 또 갈방 PD. 자꾸 그러면 나 손님들한테 욕먹는다고.
예, 딱. 근데 지금 진짜 보이는 게 없어요. 뭐 시트 상태도 뒤에는 뭐 거의 뭐 제가 판단할 건 아니지만 깔끔하고.
깨끗해요. 근데 뒤에도
네.
사람들이 많이 안 타셨나 봐.
그쵸.
예.
보통 이런 세단은 그냥 딱 여자친구분이랑 이렇게 딱 데이트하기 딱 좋은 차니까.
그죠. 아주 좋아요.
아, 저는 가운데가 마음에 든다, 이거.
근데 생각보다 넓어요. 실내가.
제가 이거 항상 윤 팀장님 차랑 할 때 해보는데 요거를, 예, 넓다.
넓어요, 진짜. 예. 비교를 해요? 기장? 예. 넓죠?
의자를 좀 빼서 그런가?
예.
좀 넓.
다 당겨놔서 그런 것도 있지만, 아, 뒤에가 그래도 안 좁아. 그렇게 다 뺐는데도 안 좁아요.
확실히 나 같으면 아반떼 살 바엔 이거 산다.
아반떼보단 이게 낫지.
그쵸?
확실히 낫지.
아, 예, 진짜. 일단 옵션이 빵빵하니까. 네.
옵션은 너무 좋아요. 이거 옵션 너무 좋아갖고 따로 어떻게 뭐 설명드리, 뭐 D스펙이면은 소비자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네.
최고 사양이기 때문에
아, 네네. 뭐 이거 자동 저거, 예, 들어갔고.
스타터파도 들어가 있고 뭐
그냥 딱히 뭐, 예, 들어갈 건 다 들어갔네요.
없는 거 빼고 뭐 다 있죠 뭐.
이렇게. 뭐 크게 설명 드릴 건 이건 다 공조기. 이건 다 그냥 저거고.
시트 한번 찍죠?
시트요?
예.
예, 찍어야죠.
시트 상태. 운전석은 사람이 많이 타는 자리인데도 운전석도 깨끗해요.
네.
가죽 상태가 깨끗하고요.
여기다가 이제 센스 있게 딱 그런 빨간색 같은 시트 딱 하나 껴주시면 디자인적으로 이쁘죠.
그렇죠. 예, 이쁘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트렁크 한번 보여주세요, 팀장님.
뒤쪽으로 가시죠.
네.
예, 뒤쪽으로 나왔어요.
예.
트렁크 한번 열어드릴게요.
예.
제가 말씀드렸듯이 요거 교환이 있어요. 왜 웃어?
아, 트렁크.
또?
예?
왜 웃어?
아, 아니요.
트렁크 교환이 있고요.
네네.
예, 뒤에 보시면은
네. 아이고.
이걸 다 따야 되는데
네.
아, 이게 걸려서 안 나오네.
요 뒤에 패널이 있어요.
네. 네.
뒷지지대 패널이 있어요. 패널이 교환됐어요.
네네네네. 네.
요거 때문에 사고가 뜬 거예요.
아.
그러니까 만약에 뒤쪽으로 받치셔도 요 뒤에 휀다까지 먹는 경우가 많아요.
네. 아, 근데 거기까지는 안 먹었다.
안 먹었어요.
아.
뒤에서 툭 받았는데 예를 들자면은 보험 처리하시는 분들은 판금할 수 있는 것도 교환을 해버리기 때문에 공업사에서 교환이 들어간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쵸, 그쵸, 그쵸.
요거 하나 때문에 사고가 떴는데 다른 요거 때문에 가격이 좀 떨어지긴 떨어졌어요.
네. 네.
실질적으로 만약에 무사고라면은 한 1700 정도 판매해야 돼요.
네. <gasps> 아, 진짜요?
예, 시세가 한 1700대 나옵니다.
아, 야.
이 요 키로수에 무사고면 한 1700대 나옵니다.
아, 야.
근데 제가 좀 다운시켜서 걸어놨죠. 금액은 1400으로.
네. 좀 놀랍다.
트렁크 상태는 넓어요.
네.
엄청 넓어요. 이게 해치백이 아니기 때문에 예,
아, 그러네요. 네.
넓고 좋습니다. 짐도 많이 실을 수 있고요.
선생님, 저 버튼 뭐예요? 뒤에 풀?
요거 땡기라고.
아, 그거 자꾸 땡기라고?
땡겨서 닫으라고.
아, 좋다.
응.
심플하다.
자. 깔끔하다. 씨.
아, 근데 i40는 뒤가 이쁜 것 같아요. 진짜.
난 해치백보다 살룬이 더 훨씬 이뻐.
네.
i40 살룬이 훨씬 더 이뻐요.
전 진짜 이거 세단. 네.
진짜로.
이건 진짜 이쁘다. 아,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이쁘다.
근데 어차피 다 이따 한번 쑥 두를 건데 정말 장기수가 없어갖고 문콕도 없어갖고 이거 내가 자부한다.
네. 네. 아, 좋습니다.
자부해.
자부하십니까?
자부한다.
그럼 금방 팔릴 거라 예상하십니까?
아이 그럼.
좋습니다.
내 차 무조건이야.
<laughs> 아, 근데 진짜 빨리 팔리시는 것 같아요.
내가 그래서 나는 항상 준비를 하고 와.
한번 딱 출연하면. 네.
준비를 요거 요 차다.
이거다.
이거 나간다.
이거다. 나이스.
그러고 찍는다고.
오케이. 근데 오늘 총 몇 대 찍으셔야 되죠?
아, 얘기하지 마. 아직 멀었어. 이제 첫 대야, 첫 대, 첫 대.
좋습니다. 오케이. 근데 뭐 딱히 이제 더
다 뭐 다른 설명 뭐 드릴 게 없어.
네, 이제 마무리 한번 해주시죠.
네. 자, 오늘 제가 좀 차를 좀 몰아서 찍게 됐어요.
네. 예, 예.
뭐 저도 좀 안 바쁜 사람은 아닌데 윤 팀장님이 또 아프셔갖고 그리고 오늘 우리 야유회도 있는데 그걸 배제해 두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아, 대단하십니다.
네. 우리 항상 유일모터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네. 네.
항상 제 차 올라가는 거 영상 좀 많이 시청 좀 부탁드릴게요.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Here with me.